세상의 변화를 포착하고 미래를 예측해보는 핫시그널입니다. 남반구 남미는 지금 한겨울인데 기온이 사십 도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는 백십칠 년 만에 최고 기온을 기록해서 팔월 기온을 경신했고요. 칠레 일부 지역은 섭씨 삼십구 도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아, 유엔이 지구 열대화 시대를 선언한 가운데 세계가 폭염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폭염, 극한폭우, 산불 등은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세계잼버리 대회가 개영식에 오늘날 환자가 백팔 명이 발생하는 등 준비 부실로 나라 망신을 사고 있고요. 세계적 비웃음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노인 비하발언으로 국민적 분노를 산 더불어민주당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대한노인회를 방문했는데요. 노인회장이 사진에 뺨을 때리면서 정신 차리라고 호통을 쳤습니다. 페루 사막서 삼천구백만 년 묵은 거대 고래 화석이 발견되어서 화제인데요. 몸무게가 삼백사십 톤으로 추산되고 대왕고래의 두 배가 넘고 길이는 이십 미터입니다. 거대 포유동물이 삼백만 전에 등장했다는 상식이 깨지는 순간입니다.